자, 그럼 이번엔 조금 재미 삼아서요, 여러분이 분리불안 테스트를 한번 받아보실까요? 고양이와 떨어지는 상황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불안한지 확인해보는 그런 테스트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부터 제가 할 질문에 대해서 그렇다는 2점, 가끔 그런다는 1점, 전혀 안 그런다 이러면 0점으로 점수를 매기신 후 합산을 해보는 겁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고양이와 떨어졌을 때 계속 걱정이 된다. 두 번째는 외출 중에도 고양이만 생각난다. 세 번째 질문은요, 집에 카메라를 설치해서 고양이를 수시로 확인한 적이 있다. 네 번째 질문은요, 고양이 때문에 여행이나 외박을 거의 못 간다. 다섯 번째 질문은요, 고양이가 혼자 있으면 사고가 날까봐 하루 종일 두렵다. 여섯 번째 질문은요, 고양이와 떨어지면 나도 우울하거나 불안하다. 일곱 번째 질문은요, 고양이와 오래 떨어져 있으면 왠지 죄책감이 든다. 여덟 번째 질문은요, 내 고양이가 없는 집은 상상조차 하기 힘들다. 아홉 번째 질문은요, 항상 고양이가 수명을 다하면 어떡하나 걱정이 된다. 0에서 2점까지 접수를 합산한 다음에 0에서 6점 사이라면요, 안정적이며 고양이와 균형 잡힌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점에서 11점 사이면요, 경미한 분리불안 상태입니다. 지나친 걱정을 좀 줄이시고 여러분의 생활과 균형을 맞출 필요가 좀 있습니다. 12점 이상이라면은요, 여러분은 현재 중증 분리불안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분리불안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